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2020년 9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24번, 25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24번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 What makes a robot smarter? 무엇이 로봇을 똑똑하게 만드는가? 2. Is AI really a threat to your job? AI가 정말 당신의 직업에 위협이 되는가? 3. Watch out, AI can read your mind. AI가 당신의 마음을 읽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오. 4. Future jobs, less work, more gains. 미래의 직업, 더 적은 노동, 더 많은 소득. 5. Ongoing challenges for AI development. AI 개발에서 현재 보이는 어려움들. 자, 본문 보실게요. The loss of many traditional jobs in everything from art to healthcare will partly be offset by creation of new human jobs. 예술에서 건강관리까지 모든 것에서 많은 전통적인 직업의 손실은 부분적으로는 새로운 인간의 직업들에 대한 창조에 의해 상쇄될 것입니다. 문장에서 비동사와 pp의 수동태 구조 나와 있습니다. Primary care doctors who focus on diagnosing known disease and giving familiar treatments will probably be replaced by AI doctors. 일반 진료 의사들인데요. 바로 알려진 질병들을 진단하고 친숙한 치료법을 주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이와 같은 일반 진료 의사들은 아마도 AI 의사들에 의해 대체될 것입니다. 문장에서 주격의 관계대명사 who 나와 있고요. 그리고 명사를 꾸며주는 과거 분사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접속사 and를 기준으로 동명사가 병렬구조 연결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비동사와 pp의 수동태 사용되어 있습니다. But precisely because of that, there will be much more money to pay human doctors and lab assistants to do groundbreaking research and develop new medicines or surgical procedures. 하지만 정확히 그것 때문에 인간 의사와 연구실 직원들에게 지불하는 더 많은 돈이 생겨날 것입니다. 그것의 이유는 새로운 연구를 하도록 하고 새로운 의약품과 수술의 절차를 개발하기 위해서입니다. 문장에서 전치사와 대명사 사용되어 있고요. 지금의 대명사는 앞선 문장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앞선 명사 돈을 수식하고 있고요. 그리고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이 접속사 and를 기준으로 병렬 구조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AI might help create new human jobs in another way. AI는 아마도 새로운 방식으로 인간의 직업을 만들어내는 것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문장에서 help 뒤에 목적어로 동사 원형 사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to부정사로도 바꿔볼 수 있습니다.
Instead of humans competing with AI, they could focus on servicing and using AI. 인간들이 인공지능과 경쟁하는 것 대신에 그들은 AI를 서비스하고 사용하는 것에 포커스를 맞출 수 있습니다. 문장에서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 명사 나와 있고요. 그리고 현재 분사가 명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For example, the replacement of human pilots by drones has eliminated some jobs but created many new opportunities in maintenance, remote control, data analysis, and cybersecurity. 예를 들어 드론들에 의한 인간 파일럿들의 대체는 몇 개의 직업을 제거했습니다. 그렇지만 많은 새로운 기회들을 만들어냈는데요. 유지 보수, 장거리 통제, 데이터 분석, 사이버 보안 등이 있습니다. 문장에서 has pp의 현재 완료가 접속사 but을 기준으로 병렬 구조 연결되어 있습니다. 24번 문항 풀이해 봤고요. 24번의 답은 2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24번 문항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AI로 인해 나타난 새로운 가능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술에서 건강관리까지 AI로 인해 많은 부분이 대체될 것입니다. 특히 일반 진료를 하는 의사들이 AI에 대체될 것인데 신약과 수술 절차를 연구하는 의사들은 오히려 번창할 것입니다. 이는 AI가 인간에게 또 다른 직업을 만들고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24번 문항 풀이해봤고요. 다음 문제 보실게요. 25번 다음 도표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Final Energy Consumption for Indoor Cooling, 실내 냉방을 위한 최종의 에너지 소비를 나타내고 있는 도표입니다. 미국에서 인도네시아까지의 수치를 각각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본문 보실게요. The graph above shows the final energy consumption for indoor cooling by country, region in 2016. 위에 있는 그래프는 2016년에 국가와 지역별로 실내 냉방에 대한 최종의 에너지 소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 The global final energy consumption for indoor cooling was over three times larger in 2016 than in 1990. 실내 냉방에 대한 전 세계 최종 에너지 소비는 1990년과 비교해서 2016년에 3배 이상 높아졌습니다. 2번 It was the United States that had the largest final energy consumption, which accounted to 616 TWh. 미국이 바로 가장 높은 최종 에너지 소비를 차지했는데요. 이것은 616의 수치에 해당하게 됩니다. 문장에서 it is that 강조 구문 나와 있고요. 마지막으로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인 용법 사용되어 있습니다.
3번 The combined amount of final energy consumption of the European Union and the Middle East and Japan was less than the amount of China's final energy consumption. 유럽연합과 중동 그리고 일본의 최종 에너지 소비의 총합은 중국의 그것보다 작았습니다. 문장에서 과거 분사 뒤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4번 The difference in amount in between India's and South Korea's final energy consumption was more than 60 TWh. 인도와 대한민국의 최종 에너지 소비의 차이는 60 TWh보다 높습니다. 본문 확인해 보신다면 4번이 틀렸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5번 Indonesia's final energy consumption was the smallest among the countries and regions above, totaling 25 TWh. 인도네시아의 최종 에너지 소비는 위에 있는 국가와 지역 중에서 가장 낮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25 TWh에 해당합니다. 문장에서 the 플러스 est 최상급 나와 있고요. 그리고 완전한 문장 뒤에 분사구문 사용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2020년 9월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24번, 25번 문항 풀이해봤습니다. 제 수업에 대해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